자, 수학상 쎈 천이백사 번은 자, 말만 아주 길게 되겠지. 자, 내가 하나하나 나눠서 적은 게 다 개념이야. 자, 수학이 용어 한 개가 개념인 거라고 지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개나 있어. 자, 근데 이건 도형인 건 알겠지. 점의 좌표. 자, 그러면 얘 설명하기 위해서 자, X부터 자, 좌표에서 X가 아, 마이너스 루트 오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오가 있네. 자, 방향이 있다는 거지. 좌표에서 내가 크기가 방향을 결정을 하고 Y는 마이너스 일이 있고요. 그 다음이 삼이지. 즉 일반적으로 X, Y가 다 다른 거니까 이렇게 직사각형 틀이 만들어져. 그러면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일 얘가 A고 플러스 루트 플러스 삼이 얘가 B가 될 거야. 말 이해되겠죠? 자, 그런데 어? A, B가 정점인데요. A가 정점이고 피큐는 모르겠어. 서로 다른 두 점이 요 위에 있지. 맞지? 요 위에서 있는데 요 위에 있는데 움직이는 동점인데 이런 각이 뭐야? 각. 직각이니까 내가 뭐래? 찌직이라 해. 찌직. 내가 뭐래? 유치하지만 이름 붙여주잖아. 직각 나오면 뭐 나와야 돼? 당연히 찌직, 지름, 직각, 직각, 지름, 지름이 나와야 돼. 그럼 무슨 얘기야? A, B 두 점이 정점인데 양끝점이 있고 이 두 점을 이었더니 이게 뭐라고? 지름. 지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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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름이 된다. 이런 얘기지. 중삼 이 학기가 이렇게 중요한 거야. 말되죠? 이해돼요? 자, 그러면 이런 말이야. 이런 말. 자, 얘는 증가함수인데 요 중간은 노란색 위에 피큐가 있는데요. 어쨌건 일직선에 있어. 자, 그럼 이 말을 이으면 이런 거지. 에이비가 있고, 자, 요 노란색 선이 어쨌거나 y는 x 빼기 이인데요. 요 하나를 p라고 하고요. 하나를 q라고 하면 어 여기서 방금 했던 A가 한 개 있고 B가 한 개가 있는데 무슨 얘기야? 이렇게 해서 한 개 세트로 만들고요. 이렇게 한 개에서 세트로 만든다 이 말이지. 즉 얘가 지름이 됐을 때 얘가 직각, 얘가 직각. 이 말 이해돼? 약간 쌍풀 형태. 말 되죠? 어, V, V. 내가 V라 해. 쌍, V. W 형태가 돼. W. 맞지? W 중삼 이 학기 이런 거 많이 봤지? 그래서 중삼 때는 그림을 주고 이제 고등학교니까 말만 주고 내가 하나하나 다 따져서 찾아와야 돼. 그래서 좌표에서 방향과 도형에서 이 위치관계 두 개를 다 찾아야 돼. 말되지? 그래서 샵 일 번, 샵 이 번을 내가 스스로 찾아야 되는 게 실력이라고. 요게 그리자. 그려봐야지 위치관계를 판단할 수 있죠. 이거 이해되지?
자, 그러면 이제 하나씩 해봅시다. 그러면 P의 X좌표 한 개를 내가 뭐라고? 아, A라 해보고요. 얘는 B라고 잡을게, X를. 이유는 얘 식이 있으니까 나머지는 Y는 대입하면 돼. 그래서 얘는 A, A 빼기 이가 되고 얘는 B, B 빼기 이가 되겠지. Y가 말 되죠? 자, 그러면 지금 여기서 내가 지름을 찾는 이유가 뭐야? 정점 두 개를 가지고 뭐 할 수 있어? 중점이 중심이 되고, 맞지? 에이비의 중심이 중점이 되고, 맞지? 그러면 여기서 이제 A랑 B의 중점 M은 X는 두 개 더하면 나누기 이, 영이고 Y도 두 개 더하고 마이너스 삼 빼면 이고 나누기 이 하면 일 되겠지. 그래서 중심이 영 콤마 일이 되고, 자, 에이비가 지름이니까 길이 구하면 얘가 이 루트 이 루트 오고 가로가 세로는 빼면 길이가 사인 거 알겠지? 그러면 내가 어 이 곱하기 이 어떻게 돼? 공적수 이용하면 어 루트 이니까 루트 사 합치면 루트 구. 아, 여기가 이 곱하기 뭐가 된다고요? 아, 요 길이가 이 곱하기 삼이 되겠지. 알지? 어, 빨간색 A, B가 선분 A, B가 지름인데 이 곱하기 삼이야. 그러면 당연히 반지름은 이거의 반이니까 삼이겠죠? 그러면 우리가 뭘 할 수 있지? 중심과 반지름을 하니까 원의 방정식을 찾을 수 있죠. x제곱 y 빼기 일의 제곱이 삼 제곱 구가 되고, 맞지? 아하, 이거 두 개의 뭐라고? 이거 두 개의 흰색과 노란색의 교점이 피큐지. 구할 수 있지. 어떻게? 대입하면 되지 뭐. 맞잖아? 대입하면 에이비 구할 수 있죠. 대입해볼까? x제곱 x 빼기 이를 대입하면 빼기 일이니까 x 빼기 삼의 제곱이 되고 그게 구가 돼. 해서 전개하면 이 엑스제곱 마육 x 더하기 구 이꼴 구 사라지고 아니면 얘를 나누기 이 하면 x제곱 삼 엑스가 빵이고 아 x, x 빼기 삼 이꼴 영이니까 아하, 이거에 x가 영 되는 게 뭐라고? 아, 삼과 영이지.
그래서 이 작은 쪽을 A라고 쓰니까 아, A가 영이고 큰 쪽을 B라고 쓰니까 B가 삼이겠지. 작은 게 왼쪽, 큰 게 오른쪽이 X는 맞지? 왼쪽, 오른쪽. 그래서 A, B를 구했으니까 이제 구할 수 있잖아. 얘가 뭐라고? A가 영, 콤마 마이고 얘가 삼, 일이니까 구할 수 있죠? 어, 피타고라스. 이거 아니야? 피큐 수직 말 되죠? 삼, 삼, 영 맞지? 삼 빼기 영, 일 빼기 마이너스 이, 삼. 어허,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피큐 길이고 이게 삼 루트 이가 되네? 그랬을 때 제곱이니까 얘는 삼의 제곱 구 곱하기 루트 이의 제곱 이, 그러니까 열여덟이 되겠다. 오케이?